글로벌 스타상은 축하합니다. 피원하모니.
네, 4세대 글로벌 다크호스 피원하모니 첫 정규 앨범 타이틀곡이 때깔이었는데요. 미국 빌보드 차트 200에 진입하며 전석 매진을 월드 투어 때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Wow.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K-World Dream Awards에서 저희한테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영광스럽습니다. 네, 작년에 사실 저희가 P1year 투어라는 투어로 1년 동안 이제 전 세계를 돌았는데요. 그리고 현재 지금 올해도 유토피아라는 투어로 지금 계속 진행 중인데요. 일단 저희 투어 과정 속에서 계속 열심히 달려주신 저희 총괄님, 그리고 FNC 모두 스태프분들이랑 그리고 당연히 저희 공연 제작팀, 안무팀, 프로듀서팀, A&R 팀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당연히 저희 헤메스 팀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희 현재 현장에서 열심히 달려주시는 저희 매니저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피스 여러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사랑하는 일을 사랑을 받으면서 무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멋진 피원하모니 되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요. 그 사랑 꼭 보답해드리겠습니다. And thank you to all the international fans that are watching live right now. We appreciate every single one of you guys. It's thanks to you guys we're able to do what we love, and we'll see you guys again on the next tour. Thank you guys so much. We love you.
네, 뭐 한 번 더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저희 피원하모니가 이제 정규 1집까지 앨범 활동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피원하모니가 더 다양한 음악, 다양한 장르에서 좋은 앨범들을 보답드릴 테니까 피스 여러분들께서도 그리고 여러 지금 저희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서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피원하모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글로벌 스타답게 최근 피원하모니를 향한 해외 뮤직 페스티벌의 러브콜이 끊이질 않는다고 그래요. 아, 정말 보기 힘든 무대입니다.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